이월 오일 수요일입니다. 새벽에 깨우시고 예배 자리에 나오신 귀한 교우님들을 환영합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함께 부르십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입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양의 문의 비유를 통하여서 예수님 자신은 양의 문이요 양을 지키시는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당시 예루살렘 주변과 갈릴리 이부 지역은 목초지로서 유명하였습니다. 때문에 많은 목자들이 양을 치는 모습들은 어디서든지 쉽게 찾아볼 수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는 당시 사람들에게 전혀 낯선 비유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너무나도 익숙한 말이었기 때문에 왜 저런 말씀을 하실까라고 제자들이 의아해했을 정도였습니다. 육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목자들은 하루 종일 양들을 먹이고 나서는 해가 기울고 어둠의 그림자가 찾아오면 자기 양들을 몰고 양, 양의 우리로 모여든다고 합니다. 형편이 넉넉한 사람들은 자신의 우리를 가지고 있기도 했지만 대부분의 목자들은 여러 사람들과 합하여 공동 우리를 만들어 놓고 양들을 그 우리 속에 집어넣는 것입니다. 양의 우리는 보통 돌담을 사각형 모양으로 둘러 만드는데 거기에는 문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목자들이 양떼들을 우리 안으로 다 들이고 나면 양의 문을 지키는 문지기는 출입구에 누워서 밤새도록 양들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아침이 되면 목자들은 하나둘 나와서 문지기에 확인해 받고 우리 안에 들어가서 자기 양들을 찾습니다. 수십 혹은 수백 마리 양들 사이에서 자기 양들을 구분하기란 참으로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목자들은 자기 양들만 알아들을 수 있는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목자가 자기 목자라는 것을 아는 양들은 전부 그 목자 앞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목자가 문이 나와 초원을 향해 가면 양들은 목자를 따라 초원에 나가 다시 풀을 뜯어먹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 다른 목자들이 와서 비슷한 방식으로 자신들의 양을 찾아 다시 초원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양의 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자신이 양의 문이다 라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때문에 자신을 통하지 아니하고서 우리 안으로 들어가는 모든 자들은 모두 절도하는 자들이요 강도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마 예수님은 요한복음 구 장에서 나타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이런 말씀을 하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정해놓은 율법이라는 우리 틀 안에서 참된 생명을 누릴 수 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잘못된 생명을 가지고 참된 생명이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모두 절도하는 자들이요 강도하는 자들이라고 분명해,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귀한 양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 되어주십니다. 예수님만이 참된 생명이기에 우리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진정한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끊임없이 방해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리새인들이 전부라고 생명이라고 여겼던 율법이 문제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통하여 참된 메시아 생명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이미 이 땅에 내려오신 구원자 예수님은 그들이 생각했던 메시아와, 메시아와, 메시아와고는 다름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자신들이 목숨을 걸고 지켰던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않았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자신들이 정해놓은 법 안에서 그들은 예수님을 정죄하고 끊임없이 손가락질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신성모독하는 자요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자이다 라고 말입니다. 때문에 예수님은 이런 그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진정한 생명의 문이다 라고 말입니다. 이 뜻은 결국 바리새인들이 맹신했던 율법을 통해서 생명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보내주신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을 누릴 수 있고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십 절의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 외에는 생명을 얻을 수가 없는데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생명을 도둑질하는 자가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 속에 바리새인들이 맹신했던 율법과 같은 걸림돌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있다라는 것이지요. 바리새인들은 율법의 틀 안에서 예수님을 보기 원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율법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게 만드는 걸림돌이 되었을 뿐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어쩌면 이와 같은 걸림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세상의 배움을 통하여서 또는 내가 추구하는 신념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참된 은혜와 생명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시각으로 나에게 주어진 문제들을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이와 같았습니다. 율법을 통해서 예수를 해석하려 하니 보통 도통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태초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자신들의 편의로 만들어 놓은 율법에 맞추려고 하니 맞춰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편의대로 해석하는 그 바리새인들에게 강도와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생명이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된 양의 문이시요 선한 목자 되어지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구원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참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귀한 새벽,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하는 걸림돌이 우리의 삶 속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두고 예수님만 따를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우리를 참으로 사랑하는 하나님, 귀한 새벽 우리를 예배당으로 불러주시고 하루의 첫 시작을 예배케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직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살게 하시옵소서. 귀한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드릴 수 있게 하시옵소서. 나 인생의 주관자 되어주시는 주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호산나 교회가 파송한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러시아, 카메룬, 부르키나파소, 코트디부아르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모든 사역과 가정 가운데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전쟁 중에 있는 러시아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성규 선교사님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코트디부아르 황찬호 선교사님 선교센터 건축이 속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땅은 샀지만 토지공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선한 일에 함께 감당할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불어권 아프리카 선교의 큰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선교 선택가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자녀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순종의 자녀 되어지게 하옵소서. 세상의 작전을 세우고 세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고 주님의 놀라우신 계획하심과 뜻을 구하며 주님의 나라를 확장시킬 수 있는 우리 자녀들 모두 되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손길 삼십 년을 감사드립니다. 또 다른 은혜로 인도하신 오십 년을 바라봅니다. 우리 호산나 교회가 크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선교와 전도를 위한 순종의 발걸음을 걷는 기쁨의, 기쁨의 소식만을 전하는 우리 교회 되어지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께서 회복 중에 계십니다. 영혼육의 강건함을 더욱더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